나온다.
오.
와, EDM 버전으로 나와서 그런지 뭔가 더 빠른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Surprise였습니다.
Surprise.
우리도 몰랐던 surprise.
그러니까 우리도 몰랐던 surprise.
예. 신나는 것 같아.
What's the trouble? Come on, let's check
What's the trouble?
여러분, 피서 왔어요.
네. 피서? 어머, 저번에는 여기 침실이시더니
<laughs> 요즘 엄청 편해 보여요.
그러니까.
편해요. 꽤나 편해. 여기 그 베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포토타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예.
가볼게요.
저 바꿔 낄 게 있어요. 잠깐만요.
준비 시작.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미안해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됐다.
좋아, 좋아.
귀여운 친구.
착착해.
그러네.
내가 다 해보고 말해줘.
뭐요? 아, 여기에? 볼게요. 없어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제 거의 막방을 앞두고 있는데 막주까지
진짜. 하지 말까요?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뭐야?
계속해.
하트 귀여워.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 우리 한 이틀 남았는데 이틀도 같이 잘 즐겼으면 좋겠고 되게 멀리서 와준 와우들도 너무 감사해요.
맞아. 진짜로.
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웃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
맞아.
또 내일도 우리 같이 함께 해야 되니까 오늘 푹 쉬고 맛있는 거 먹고 빨리 자요. <laughs> 내일 빠르잖아. 생방이지만 빠르잖아.
내일 또 주말이에요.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냉방병. 맞아.
우리 와우들 조심해.
우리 담요 잘 덮고 있어.
맞아요. 패드도 잘 챙겨 다니고.
뭐라고?
다 가려.
진짜. 우리 근데 막 겉옷 한 2개씩 들고 다녀요.
맞아요.
걱정하지 마. 고마워, 와우들.
우리 또 만나자요.
고마워요.
밥도 잘 챙겨 먹.
와줘서 고마워.
<laughs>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 조심히 들어가.
Love you, love you so much.
I love you.
외국 와우들도 많아가지고.
안녕. 안녕. 또 만나자요.
바이.
와이니 아이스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아, 전해주?
저는 숯불치킨이요.
우와. 근데 아까 내 앞 순서에서 다 곱창을 추천했다 그러더라고.
곱창?
어.
오.
저 곱창.
다?
아니, 곱창을 추천했다 그래서 저도 좋아요.
아.
어, 진짜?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저도 곱창 한번 추천해
곱창.
오,
주세요.
어.
추천 추천. 좋아, 야식.
추천.
맛있게 드세요.
오늘 든든하게 먹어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안녕. 조심히 가.
내일 무대 또 만나자.
안녕. 또 만나자. 안녕.
고마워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마이크 마이크.
내일 만나요.
내일. 지나간다 돌아오지 않아. 모든 건 아쉬운 생각이니까 두 눈에 가득 차 Love like a Polaroid, yeah. It makes me think 후회하지 않아 떠난다면 bye bye. 펼쳐지는 기억과.